맞아, 나 요즘 너무 행복해. 큰 걱정거리도 없고 다 너무 잘 풀리는 것 같아. 너무 좋아. 어, 고맙다. 어릴 때? 그땐 뭐 조금 힘들었지. 고2 때 아버지 급성 심근경색으로 쓰러지시고 중환자실 입원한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의사 선생님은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, 2주를 못 버틸 것 같다고. 와, 그 얘기 들었을 땐 진짜. <laughs> 근데 우리 아버지 한 1년 가까이 더 버티다가 가셨어. 대단해. <laughs> 근데 하필 그때가 내가 고3 때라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. 제정신 아니었을걸 그때? 그리고 나서 뭐 성인 되고 나서는 큰일 없이 뭐 잘 지냈지. 그냥 요즘 너무 행복하다, 그런 거지 뭐.